그랜드스타렉스 어린이 보호 차량 전면부부터 확인하고 있는데, 전면부 보시면은 저 위쪽에 보시면은 경광등 확인하실 수 있고요. 측면부 이렇게 확인하시면은 저쪽 부위에 정지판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휠 타이어 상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뒤쪽 후면부 보시면은 위쪽 보시면 스포일러랑 경광등 또 확인하실 수 있고요. 반대쪽 측면 볼게요. 측면 보시면 지금 보이시는 발판, 휠 타이어 상태 보여드릴게요. 반대쪽에서 휠 타이어, 휠 조금 스크래치는 살짝 있어요. 그리고 앞쪽 휠 상태도 타이어 상태, 휠 타이어 상태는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한 50%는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어서 시트 상태부터 볼게요. 네, 15인승 차량이다 보니까 하나, 둘, 셋, 보조의자까지 4개, 한 열에 4명씩 이렇게 앉으실 수 있어요. 보조의자까지 해서 4, 3, 12, 12명 뒤에 이렇게 타실 수 있고요. 1열 모습, 그리고 전동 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시동을 걸었습니다. 네, 주행거리 18,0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핸들 리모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액티브 에코, 그리고 정지판 사용하는 버튼이고요. VDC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블랙박스, 그리고 센터 fascia 쪽 보시면 굉장히 고급스러워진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동문 개폐 장치입니다. 그리고 양쪽에 열선 시트 사용하실 수 있고요. 차가 전반적으로 뭐 키로수나 이런 게 굉장히 적고 연식도 좋기 때문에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네, 신차 비닐도 이렇게 제거하지 않은 모습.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지금 보조 발판 사용하는 스위치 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편입니다. 15인승 차량 굉장히 메리트 있는 차량이에요. 찾기도 굉장히 힘드신 차량인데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 편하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